3월 17일입니다. 우리 오늘 읽을 말씀은 사사기 1장에서 2장에 있는 말씀입니다. 주일 예배 잘 드리셨죠? 주일 예배 잘 드리셨으니 다시 한번 힘내서 오늘 월요일을 잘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아멘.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요, 2장 10절에 있는 말씀이 눈에 들어옵니다. 너무 유명한, 많이 알려진 그런 내용이죠. 왜 눈에 들어왔냐면, 제가 살다가 죽고 제 자손들이 저의 다음을 잇는다면 그 사람들을 가리켜 다음 세대라고 해야겠죠. 1대, 2대, 3대, 4대 이렇게 가다 보면 결국 이건 다 다음, 다음, 다음이니까 다음 세대라고 해야 하잖아요. 그러나 10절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? 죽어서 다음 세대가 되었다라고 하지 않고 다른 세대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이게 참 마음 아픈 내용이죠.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이렇게 이끄셨고 우리가 그 은혜로 잘 살다가 죽었는데 그것을 우리 자녀들이 봤을 거 아닙니까? 봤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나갔다. 전혀 그 전과는 다른 어떠한 사람들이 되었다라는 이 말씀이 참 많이 안타까워서 눈에 들어왔습니다. 그런 점에서 우리가 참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하나님의 막 역사를 쏟아 부어주셔도 그것이 막 사람 눈에 보여도 기적이 우리에게 막 순식간에 막 이렇게 임하고 있어도요, 그게 안 보이는 사람에게는 안 보이는 겁니다. 느껴지지 않는 사람에게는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. 내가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 이렇게 눈으로 보고 있다고 해도요, 내 자식들은 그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로 보이지도 않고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얼마든지 그래요. 그렇기 때문에 보여지는 현상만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렇고 저렇고 말하기보다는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살아가는 것, 그렇게 살아가며 그 말씀을 가르치며 전수하는 것, 이것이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죽어라 해도 이 주님의 말씀과 믿음이 다음 세대로 넘어간다, 이것을 우리가 확신하기가 어려워요. 확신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 진심 어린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 전하는데, 신앙 전하는데 뭔가 더 열심히 분명히 있어야 돼요. 보여지는 현상을 자꾸 보라 이렇게 하기보다는 주신 말씀을 전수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아이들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진짜 그 아이들이 다른이 아니라 다음 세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보여지는 현상 같은 거요. 이단들에게도 그런 현상은 있습니다. 타 종교에도 그런 현상은 있습니다. 정말 그 믿지 않는 어떤 다른 사람에게도 이런저런 기적적인 일은 보여져서 현상에 집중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. 그러니 우리가요, 믿는 믿음으로 잘 살아가기를, 뻔뻔하고 위선적이고 책임지지도 않고 나서지도 않고 뭐 누가 한 일에 숟가락이나 얹으려고 하고 거짓말이나 하려고 하고 비양심적으로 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뭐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씨름하는, 그렇게 사냐 못 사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열심히 씨름하는 모습, 말씀 앞에서 그 유산을 남겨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그 씨름과 이 말씀이 우리 아이들에게 갔을 때 그 아이들이 어떻게 될까요? 저는 분명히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. 우리 모두에게 그렇게 열심히 살아내어서 다음 세대로 말씀의 믿음을 전수하는 그 은혜가 있기를 기원합니다. 아멘.